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번 사용하기 시작하면 다음부터는 없으면 하기 싫어지는 게임을 도와주는 프로그램들을 알아볼 텐데요. 사실 없어도 갓게임인 건 맞지만 몇 가지 유용한 프로그램을 함께 사용하신다면 더더욱 재밌는 피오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POB, 필터, Trade Macro 순으로 설명드릴 거니까 그 점 참고하여 주시고요. 일단 어디 한번 같이 가볼까요? 그 전에 공통적으로 해당 프로그램들을 다운받아야 되는데요. 다운받는 사이트는 그냥 구글에 검색만 해도 나옵니다. GitHub를 좀 써보신 분들이야 익숙하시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과 댓글에 제가 주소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참고하셔서 편하게 최신 버전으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디 한번 진짜로 같이 가볼까요? 네, 먼저 Path of Building, 이하 POB라고 할 텐데요. 흔히들 in-game이라고 하죠. 패스 오브 엑자일의 게임 내에서는 자신의 캐릭터가 어느 정도 강하고 어느 정도 효율이 있는지를 알기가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build 장인분들이 만들어 놓으신 정말 좋은 build의 정보도 글로만 되어 있다면 참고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 그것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프로그램이 바로 POB라는 것이죠. 자, 이제 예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다운받으신 파일을 압축을 풀어주시고 pathofbuilding.exe라는 파일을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좀 친숙한 passive skill 창이 반겨줄 거예요. 이렇게 백지 상태에서 하나하나 스킬 찍어가면서 build를 만들어봐도 좋지만 우리는 초보이기 때문에 좋은 build를 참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좌측 상단에 Import Export Build를 클릭하여 줍니다. 그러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나올 텐데요. 일단은 다 필요 없고 중앙에 보이는 Import from Pastebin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미리 봐두셨던 build의 POB 주소를 붙여넣기만 하셔서 import만 눌러주시면 끝이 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참고로 지금 영상에서 사용한 build는 네이버 카페 없음이란 닉네임을 사용하시는 분의 build인데요. 진짜 이분 build는 정말 갓갓입니다. build를 잘 모르겠다 하면은 그냥 따라만 하셔도 정말 정말 너무 좋습니다.
자, 어쨌든 passive skill뿐만 아니라 지금처럼 아이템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당연히 아이템의 변경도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unique의 경우는 가운데서 아이템의 이름을 검색만 해주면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유명한 헤드헌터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옵션 수치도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고 변경이 모두 끝나면 Add to Build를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벨트 탭을 클릭해주시면 헤드헌터로 바꿀 수 있는 것이 보이실 텐데요. 바꿨을 때 상승하는 수치는 초록색, 하락하는 수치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니 한눈에 보기가 편합니다. 이렇게 아이템의 변경뿐만 아니라 skill gem 또한 확인을 할 수 있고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skill gem을 어느 부위에 착용하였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 skill gem의 레벨과 quality도 확인할 수 있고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 프로그램은 유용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데 바로 Configuration이라는 탭입니다. 이 탭이 가장 중요한 이유는 세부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자신의 캐릭터가 특수한 상황에서 어떠한 딜을 뽑아낼 수 있는지 혹은 어떤 식으로 stat이 변화가 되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는 탭입니다. 자, 이렇게 POB 이용법을 가볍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것에 대한 사용법은 제가 말씀드린 것 이상으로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한번 자신만의 build를 만들어 보면서 사용법을 더 익혀나가는 것도 괜찮겠네요. 자, 이번에는 필터를 설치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필터란 drop된 아이템을 구분하여 쓸모없는 것은 안 보이게 하고 좋은 것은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주는 유용한 파일인데요. 만약 필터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사냥하면서 아이템을 구분하면서 먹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겠지만 좋은 아이템이 나왔을 때 놓치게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는 필터 적용을 안하고 사냥하는 모습인데요. 보시면 굉장히 지저분하고 뭐가 뭔지 전혀 알 수가 없죠. 이것을 시각적이고 청각적으로 유용하게 구분해주는 것이 바로 필터라는 곳이죠. 일단 먼저 다운받으신 파일을 압축을 풀어보시면 필터 파일들이 보이실 텐데요. 그 파일들이 바로 필터라는 것입니다. 먼저 그 파일들을 복사를 하여 주시고 그 뒤에 화면에 있는 경로로 가셔서 그 폴더에 붙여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게임으로 돌아와서 옵션의 UI 탭에서 맨 아래쪽에 보시면 필터가 있습니다. 그곳을 클릭하셔서 방금 붙여넣은 필터를 하나 적용을 해보시면은 확연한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치가 없는 불필요한 아이템은 아예 보이지가 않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 아이템만 색깔을 통해서 눈에 보기 쉽게 해줍니다. 정말 편리하죠. 제가 확실하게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지금처럼 필터를 끄고 액자를 버렸을 때 이 아이템들 속에 액자리 섞여 있으면은 굉장히 찾기가 힘들겠죠? 그렇다면 필터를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굉장히 확연한 차이가 나고 마치 누가 봐도 좋으니까 먹어야 될 것처럼 표시를 해주죠. 이런 식으로 필터는 좋은 아이템을 놓치지 않게 해주는 기능도 있으니까 반드시 써야 되는 필수 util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초보자일수록 꼭 설치를 하는 것을 추천드리는 바로 Trade Macro입니다. 영상 설명과 댓글에 있는 링크에서 Trade Macro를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AutoHotkey 프로그램도 같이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불법 프로그램은 절대 아니고요. 해외 유명 스트리머들도 다들 사용하는 것이고 저도 당연히 사용합니다. Trade Macro의 설치를 강력 추천하는 이유는 초보분들은 아무래도 아이템의 시세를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것을 도와주는 것이 바로 요 Trade Macro입니다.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다운받으신 것을 압축 풀어주시고 AutoHotkey도 설치를 해주셨다고 하면 압축 폴더의 Run Trade Macro를 더블 클릭하여 실행해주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동기화가 이루어질 거예요. 살짝 기다려주시면 동기화가 끝나고 적용이 된 모습인데요. 오른쪽 아래 작업 표시줄에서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실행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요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하고 모두 단축키를 이용해서 적용이 됩니다. 먼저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편리한 기능은 바로 창고 이동 기능입니다. 컨트롤을 누른 채로 마우스 휠을 휘리릭 휘리릭 돌리기만 하면은 창고가 알아서 이동이 되죠. 해보시면 굉장히 편한 것을 느낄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요거는 약간 부가 기능이지만 주기능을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시세가 궁금한 아이템에 마우스를 가져다 댑니다. 그런 뒤 컨트롤 플러스 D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 아이템의 현재 시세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것은 이렇게 확인하면 되지만 이제 심화적으로 컨트롤 Alt D 요거를 동시에 누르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옵션을 설정해서 검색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최소값부터 최대값을 정해 놓을 수 있고 가운데에 커런트라고 되어 있는 게 현재 아이템의 옵션의 수치입니다. 최소값과 최대값을 변경하시고 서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전과 결과가 다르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그냥 서치 버튼을 누르는 것보다 제가 또 추천드리는 것은 기왕 이렇게 한 거 직접 trade 사이트를 접속하셔서 확인을 하는 방법인데요. 똑같이 체크를 해준 뒤 그냥 서치가 아닌 Open on poe.trade라고 되어 있는 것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본인이 정한 수치 내에서 어떤 수치로 어떤 가격에 올라와 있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Trade Macro는 정말 시세 파악에 큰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Rare 아이템의 경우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다만 rare 아이템의 경우 가격 변동이 다소 심하고 그냥 컨트롤 D를 눌렀을 때 나오는 값과 실제 값이 다른 경우가 있으므로 웬만하면은 컨트롤 Alt D를 눌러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도 보시면 6에서 9액잘로 나와 있던 아이템이 이렇게 실제로 사이트에서는 매물도 없을 뿐더러 단 하나 있는 게 22액잘에 올라와 있네요. Rare 가격이야 사실 파는 사람 맘이라지만 최대한 이득 보면서 파는 게 더 좋은 장사 전략이겠지요. Currency의 시세도 마찬가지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정말 정말 유용한 Trade Macro 이래도 사용 안 하시겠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